자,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제자님들. 어, 곱셈 공식을 오락의 단계처럼 삼십삼 일차 삼십삼 단계입니다. 오늘 이제 삼십삼 일차 이제 삼십삼 단계에서는 음, 앞에서 배운 내용을 이제 어, 정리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정리는 하는데 어, 좀 새로운 건 새로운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항식 형태를 이제 분수식 형태로 바꾸는 이제 부분이라서 이야기가 길었습니다. 바로 그냥 설명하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오늘 배울 부분은 이제 합의 이제 세제곱 형태인데 분수식, 분수식 형태의 합의 세제곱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 합의 세제곱, 아, 차의 세제곱인데요. 어, 차의 세제곱인데 분수식 형태의 차의 세제곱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어, 응용할 것은 이제 어, 세제곱분, 세제곱의 합, 어, 세제곱의 합과 이제 세제곱의 차를 이제 앞에서 배운 뭐 야이를 이 내용으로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느냐, 야이를 이제 이 내용을 통해서 활용할 수 있느냐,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뭐 이거를 이제 특별하게 이제 한 번에 해버리는 이유는 우리가 앞에서 이제 a 플러스 b의 세제곱 같은 것이 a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삼 에이비의 제곱 b의 세제곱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연습을 많이 했을 거고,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도 죄송합니다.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런 게 연습이 돼 있을 거고, 어, a 삼승 플러스 b의 삼승이라는 것이 a 플러스 b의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플러스 b라는 것도 우리가 앞에서 이제 단계별로 연습을 했을 거고, 어, a 삼승 마이너스 b의 삼승 역시 a 마이너스 b의 삼승 플러스 삼 에이비 a 마이너스 b가 연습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다항식 형태를 분수식으로 바꾸는 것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삼십삼 일차에서 해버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천천히 처음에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하셔도 되는데 그 전에 항상 얘기하셔야 될 건 x와 x분의 일이 역수기 때문에 곱해줘 버리면 일이 될 거라는 걸 항상 명심해 주십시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요 스토리에서, 요쪽 스토리에서 a제곱 b 아닙니까? 근데 이제 a 곱하기 에이비 이렇게 봐서 y가 일이 된다는 얘기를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역시도 y가 a 곱하기 b 곱하기 b에서 y가 일이 된다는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그런 내용을 조금 천천히 하겠습니다. 앞에 거 이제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 곱하기 x분의 일 더하기 삼 엑스 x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일을 별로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죠. 일의 제곱이 일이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바라보시면 될 거고요. 뒤에 있는 건 이제 x 세제곱분의 일이 되겠죠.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적으실 때 x 세제곱 이렇게 적으시는 건 잘하시는 거고요. 야이를 여기 이렇게 약분해 버려가지고 다항식이 이기는 파트. 그래서 삼은 적어주시고 다항식이 이겨버려서 그 다음에 x제곱 곱하기 x분의 일을 하면 이거 엑스엑스로 이렇게 돼서 양이 일이 되어버리니까 다항식이 이기는 파트라고 생각하시고, 이기는 파트.
앞에 두 개는 다항식의 세상이고 뒤에 두 개는 분수식의 세상이다. 얘는 이제 분수식이 이겨버려서 삼 이제 x분의 일 이렇게 될 건데 삼 곱하기 x분의 일, 야이를 여러분들이 그냥 x분의 삼 이렇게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뒤에 역시 분수식이 이기는 x 삼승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앞에 머리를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앞에 두 개는 다항식이 이기고 위에 두 개는 분수식이 이긴다 이런 생각을 해주시고, 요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연습하셔서 x의 세제곱 이렇게 해주시고 삼으로 묶어서 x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x 세제곱분의 일 이렇게 받아들여 주십시오. 삼으로 묶어서 처음에 주어진 합의 형태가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편합니다. 이런 걸 열심히 외우신 다음에 누군가 야이를 물어봤을 때 x세제곱 더하기 x세제곱분의 일을 물어보면 x세제곱 더하기 x세제곱분의 일을 물어보면 x세제곱분의 x세제곱분의 아니, 야이를 물어보면 <laughs> 야이를 물어보면 야이가 이항해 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항해 가버린다 생각하시고 야이를 물어보셨을 때 너는 어디서 나왔니 했을 때 합의 세제곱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좀 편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합의 세제곱이 나왔지만 요 안에는 그것보다 너보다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게 많이 있니? 빼주셔야 될 걸 생각하고 삼을 적어주시고 같은 모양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편하게 외워져 있어야 됩니다. 이건 이제 이해하고 단순 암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이건 역시 어 이제 차의 세제곱이니까 물론 결론부터 딱 얘기하면 결론은 이쪽 부분만 바뀌겠죠. 이렇게 해서 이쪽 부분만 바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이 바뀔 건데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걸 이제 한 번에 하지 마시고 아직은 천천히 해보십시오. 물론 x의 세제곱처럼 이렇게 될 거고요. 마이너스 삼 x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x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삼 a제곱 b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삼 에이 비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될 거고 어, 마이너스 이제 x 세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게 해서 집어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아직도 불편하시다면 이렇게 괄호 쳐서 세제곱 하셔도 상관없는데요. 그냥 이제 x 세제곱분의 일 전 이렇게 적겠습니다. 역시 이렇게 적으신 다음 여러분들이 연습해야 될 건 x 삼승 하시고요. 아, 여기서 위에서 플러스 삼으로 묶어줬다면 밑에서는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마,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주냐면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줘야 처음에 시작했던 괄호 안의 형태하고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이 정리하기도 편하고 곱셈 공식 활용하기도 편합니다. 같은 형태를 만들어주는 것 자체가. 그래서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버렸을 때 야이를 여기서 다항식 이기는 파트겠죠. 네, x만 남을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y는 이제 분수 형태만 남겠죠. 그럼 여기를 적을 때 잠깐 이제 좀 지워도 될까요? A를 여러분들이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어, 플러스 이제 x분의 삼 마이너스 엑스 삼승분의 일이지만 이 부분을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서 생각해달라는 얘기예요. 근데 마이너스 삼으로 묶기 전에 선생님은 이렇게 한 번 더 적겠죠. 이런 식으로. 하지만 여러분들은 y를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엑스 삼승분의 일에서 바로 이 형태가 나와버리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시간이 걸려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y를 만약 물어볼 때는 역시 이항에서, y를 물어볼 때는 역시 이항에서 적는 겁니다. 너는 어디서 나왔니? 저는 여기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여기에서 y를 뭐 여기도 좀 더 있죠. 더 들어있죠. 더 들어있는 것을 없애버리기 위해서 플러스 삼 해주고 같은 형태를 적어버린다. 이런 식으로 머리를 조금 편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연습이지 뭐 절대로 뭐, 음, 뭐 너무 여러분들 어렵게 만드는 어떤 그런 수학적 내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앞에 부분이 잘 돼 있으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연습해서 암기해달라, 그런 내용일 뿐입니다. 오늘 삼십삼, 삼 일차, 삼십삼 단계는 합의 세제곱을 전개할 수 있느냐, 차이 세제곱을 전개할 수 있느냐, 그리고 이제 세제곱의 합을 이야기할 수 있느냐, 그리고 세제곱의 차를 이야기할 수 있느냐, 뭐 합의 세제곱 변형을 통해서, 차이 세제곱 변형을 통해서 이야기할 수 있느냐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한 번만 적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일차가 끝나면 삼십사 일차부터는요, 교육과정의 내용을 조금씩, 조금, 조금만, 조금 뛰어넘겠고요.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뛰어넘겠고, 그 교육과정이 잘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만 뛰어넘지만 결국 그것도 교육과정이긴 한데 조금만 뛰어넘을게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다 외워지면 그때 이제 본 수업에서 이제 어, 어, 전체적으로 가르치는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얘기가 길었습니다. 몸 피곤하다 보니까 말이 무슨 말을 직업이다 보니까 나오다 보니까 <laughs> 이게 혹시나 좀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표현하지 못한 부분은 좀 이쁘게 봐주십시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제자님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건 x 플러스 x 괄호 열고 x 플러스 x분의 일의 삼승이 편하게 x 삼승 플러스 삼, x 플러스 x분의 이 플러스 x 삼승분의 일 이렇게 나오냐 이거고, y를 물어볼 때는 y를 이항해서 적을 수 있냐 이겁니다. x 삼승 플러스 x 삼승분의 일을 물어볼 때 나는 여기서 나왔는데 우리가 조금 더 많이 있죠. 괄호 안에가 플러스면 괄호 밖에는 마이너스고, 역시 형태를 그대로 적어줍니다. A 형태를 그대로. 그리고 역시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삼, x분의 일의 삼승은 x 삼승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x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x 삼승분의 일 이렇게 적어주실 수 있어야 되고, x 삼승 마이너스 x 삼승분의 일은 너 어디서 나왔니? x 마이너스 x분의 일 삼승. 그리고 괄호 안에가 마이너스면 괄호 밖에는 플러스, 그리고 같은 형태를 적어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A를 통째로 이항한 형태입니다. 자, 이 정도만 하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일차 고생하셨습니다.